자, 안녕하세요. 내부전쟁 삼 시즌 사 주차 이번 주 와우 팔월 이십팔일 목요일부터 구월 삼일 수요일까지 필수로 해야 되는 두 가지 관련해서 프리뷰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아직 북미 패치가 완료가 되기 전이라서 어, 프리뷰 내용이 변경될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전설망토 칠백삼십까지 업그레이드입니다. 이번이 마지막 업그레이드이고요. 업글 화폐는 ethereal 실오라기인데 오 화폐는 레이드 보스를 잡거나 쐐기를 돌거나 피브이피, 구렁, 퀘스트 등으로 획득 가능해요. 두 번째는 필드보스 고삐 풀린 레샤노르 잡기고요. 육백팔십팔 템을 일정 확률로 줍니다. 위치는 크아레시 신규 지역에 빨간색 동그라미로 가시면 레샤노르가 있고, 판금은 머리 허리, 사슬은 갑옷 허리, 가죽은 다리 발, 천은 어깨 허리, 공통으로는 반지를 일정 확률로 드랍을 하게 됩니다. 자, 기타 사항이고요. 이번 주 affix 사 단은 공허결속, 칠 단은 폭군, 폭군, 십 단은 경화입니다. 공허결속과 관련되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일정 확률로 자라타스 분신이 소환이 되는데 그 분신을 일 점 사로 죽이시면 돼요. 두 번째, 도르노갈에서 주는 주간 던전 및 퀘스트고요. 이번에 주간 던전은 비어고스가 주는 주간 던전은 바위 금고입니다. 참고로 바위 금고는 이번 삼 시즌 던전은 아니기 때문에 추종자 모드나 일반 모드로 진행하시면 원하는 진영의 평판 획득 가능해요. 두 번째, 프리스룬이 주는 주간 퀘스트는 전장의 부름, 전장에서 네 번 승리하는 퀘스트고요. 명예훈장 정복 점수 획득 가능합니다. 자, 주요 템랩은 뭐 파일로 대체를 할게요. 파일로 대체를 하고 공격대 찾기가 이번에 삼 지구 오픈이 되죠. 그래서, 어, 레이드를 잘 못 가시는 분들은 공격대 찾기라도 일 지구, 이 지구, 삼 지구까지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티어 변환 한 번도 안 하셨으면 이번 주는 두 개까지 변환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삼 시즌 사 주차 이번 주와 프리뷰 진행해 봤는데, 어, 이번 주도 역시나 할 게 없죠. 음. 이렇게 할 게 없을 때 레이드나 쐐기, 공략 많이들 공부하셔가지고 이번 던전에 많이 익숙해지시는, 익숙해지는 그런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좋은 밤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물 많이 마시시고 모두 부자 되세요.
여러분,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 꼭이요.